재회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몰라서 못하고 계신 분들 그냥 사연 좀 주시면은 제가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회.
유튜버 준님 안녕하세요. 사연 신청해요. 끝까지 읽어주시고 채택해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전남친을 붙잡고 싶어요. 헤어진 지 딱 십 일 됐어요. 월드컵 가나전 할 때 헤어졌습니다. 부탁드려요. 월드컵이 열 시였고 남사친이 아홉 시 오십 분쯤 자기 축구 볼 사람을 못 구했다고 너무 우울하다고 하길래 친구랑 있는 곳으로 같이 와서 보자고 했고 여, 이, 남, 일 세 명이서 축구를 봤어요. 그렇게 축구가 끝나고 바로 빠빠이 했지만 사단이 났죠. 우리나라가 골 넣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인스타에 스토리 올렸는데 옆에 남자 팔이 나왔어요. 전남친이 이 남자 팔 누구냐고 따가지기 시작하면서 말싸움이 벌어졌고 남사친도 욕하고 바람 폈다고 몰아가면서 크게 싸웠어요. 잘못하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라고 생각되면서 저도 같이 화내다가 싸움이 점점 커졌고 나중에 같이 소리 지르고 전남친이 그 엑스 발새끼 누구냐며 욕해서 제가 왜 친구까지 욕하냐고 했는데 걔 편드냐고 전남친은 거기에 꼽혀서 헤어자 했고 저도 그래 헤어져 이러면서 결국 그렇게 끝이 났어요. 사연 선정되면 친구도 같이 해명이랑 사과 도와준다고 해서 바로 전화해서 부를게요. 이렇게 싸우다 헤어진 게 처음이라 일상생활도 잘 안되고 누가 더 잘못한 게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사과하고 붙잡고 싶어서 신청드립니다. 동갑이고 이십 대 초까지만 말씀드립니다. 사귄 지 백육십삼 일째였어요. 어떻게 붙잡아야 할지를 모르겠어 부탁드립니다.
근데 오해가 있었네, 그지? 남자를 부른 게 아닌데 그걸로 바람핀 사람 만들고 친구까지 욕하니까 되게 열받아 싸우신 거고, 전남친 입장에서는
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남자를 불러서 스토리를 올린 걸 내가 뒤늦게 보게 해 이러면서 계열받은 거 둘 다 이해는 가네.
어쨌든 사과를 하면서 다시 만나보고 싶다고 하시니까.
진짜 진짜 솔직하게 마음 담아서 사과하는 거 어때요?
그때 기분이 나빴을 것 같다고 공감 플러스 해명 플러스 사과 한 다음에 단톡방 파서 삼자대면으로 추가 해명 플러스 사과 한 다음에 다시 사귀자 날리기.
상황 완전 자세히 설명하고 그냥 싹싹 빌어야 할 것 같은데요.
몰래 부른 거 테니까 진짜 미안하다고.
아 근데 애초에 왜 말 안 했는지부터 해명 시작하면은 이게 좀 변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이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, 시청자분 생각은? 이 남자랑 잘 돼보려는 생각으로 그렇게 불렀으면 스토리도 애초에 올리지도 않았을 거고 신경을 많이 썼을 건데 그냥 별 생각이 없으니까는 골 넣었을 때 신나갖고 오 골 이러면서 스토리 올린 거 아니야? 무조건 사과해야지. 선사과 후 해명으로. 단톡은 좀 의견이 갈리는데 그럼 단톡방은 일단 안 하고 일단은 로 사과. 자냐고 보내놨습니다. 재회하게 제일 좋은 시간 열한 시 열두 시. 미쳤죠 그냥. 무조건 이때 재회해야지. 차단 여부 좀 확인 부탁드립니다. 차단 안 당했대요. 읽기라도 해야 하는데 혹시 안 자면 잠깐 이야기할 수 이게 좀 괜찮은 것 같다. 요 정도가. 보톡은 진짜 개해봐죠. 고백이랑 재회할 때는 보톡 걸면 안 돼. 아 하나 더 보내. 아 우와 이거 사 이거 와 이거 오 빨리 말해. 오 빡쳤다 빡쳤다. 빨리 말하래 지금. 일단 사과를 하는 게 맞죠.
축구 볼 때 말 안 하고 친구라서 정말 미안해. 내가 너였어도 많이 화났을 것 같고 그 부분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같이 화내면서 싸운 거 너무 후회하고 사과하고 싶어서 카톡했어. 미안해.
제가 봤을 땐 싸웠을 때 인정을 안 해서 남친구분이 더 화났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른 인정부터 박아야 되지 않을까.
아 그때 가나전 너무 재밌어갖고 얘기를 해야 됐었는데 와 진짜 축구에 정신 팔려서 인스타질만 하고 남친구 신경도 못 쓰고 내가 진짜 왜 그랬을까 진짜 너무 후회된다. 축구 그냥 하이라이트만 유튜브로 볼걸. 아.
오 이게 다야. 두 번째 사과는 그때 친구 편 들어서 미안하다, 잘못 인정한다, 해명 요만큼의 나머지 사과. 다시 이런 행동 안 할게, 미안해. 사과를 최대한 잘해야 됩니다. 싹싹 빌어야 돼. 그리고 카톡으로 안 될 것 같으면 만나서 사과하겠다 해서 잘 될 것 같으면 그쪽으로 유도해야 되고. 오 개지랄. 오 이렇게 카톡으로 몇 마디 하면 끝이야. 오 개화났다 씨. 오 그냥 이제 존나 싫어. 오 야 어떻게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 뭐야 이거. 야 긴급 긴급. 야씨 무릎 꿇어야 되는데 이거. 와씨.
전화할 때 네 목소리 톤 변하는 거 듣고 진짜 소름 돋았어. 나는 여자로 볼 것 같아? 뭐 어쩌라는 거야. 키키. 소리 지를 때 진짜 뭔가 싶어서 목소리가 몇 개야 너는. 오 개무서워.
그거 또 해봐 녹음해서 또 해보라고 킥이 저번처럼 해보라 병신아 또. 야 이거 어떻게 사귀냐? 어, 너무 화나는데 지금? 병신아의 개지랄이.
어지간히 화가 많이 났나 본데.
와 급발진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십 일 동안 이날만 기다렸나?
많이 정 떨어지는 모습 보여줘서 미안해. 뒤늦게라도 잘못 인정하고 사과하고 싶어서 카톡했어. 다시 잘해보고 싶어서 보고 싶고 이번에 싸우면서 깨달았어. 누가 잘못했건 이런 안 좋은 모습 보여주는 건 상처만 준다는 걸.
감성 자극 들어갑니다. 많이 보고 싶어로. 헤어졌을 때 보고 싶어만큼 감성 자극이 없죠? 화만해놨지 내가 왜 그랬을까?
신청자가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진정성 있는 사과를 했는데 쌍욕을 박다니.
속마음으로 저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걸 직접 카톡으로 치는 건 좀 무서운데? 오 이거다 이거다. 오 무서워!
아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상처만 주는데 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냐고 서로한테. 화가 당연히 나지 않나 그러면은?
오, 좀 풀린 것 같아요? 욕 안 한다? 약간 누그러진 것 같은데? 역시 헤어졌을 때 많이 보고 싶어만 한 게 없구만. 뭐야 지금도 그 목소리 나오겠네? 뭐야? 슈바 진짜 생각할 수 있다. 어, 저 왜 이래 이 사람? 자아가 여러 개인가? 생각하면 개빡치나봐.
화 나지 당연히 미안해. 안 좋은 모습 일부러 보여주고 싶었던 거 아니고 많이 반성하고 카톡했어.
아니 병신아 뭘 방송하거든. 뭐? 야! 네 카톡만 봐도 이제 그 목소리로 말하는 것 같다 이거. 그만 좀 해라! 축구 보는 중간에 남자가 왔다고 생각하고 뒤늦게 알겠다고 생각하면 진짜 열받았을 것 같아. 그냥 괴물! 야! 와 재회 쉽지 않네 이거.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. 욕 그만하라고 좀 간접적으로 돌려서 한번 얘기를 좀 꺼내볼게요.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이 사람. 아니 목소리가 진짜로 괴물 같았어도 자기도 같이 화낸 거 아니야? 욕하는 게 더 심한 거 아니야? 아니 병신아 너 같으면 그렇게 싸우고 화가 풀릴 것 같아. 아니, 무슨 톤이었는데 도대체 목소리가. 제가 봤을 때는 남친구가 이렇게 화내는 게 아직 화가 덜 풀려서거나 내가 이렇게 끝까지 화를 냈을 때 신청자분이 똑같이 또 화를 내는지 테스트를 하는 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다시 사귈 생각이 없거나. 시청자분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? 진짜 테스트하는 거라 쳐도 별로 좀 좋지 않은 테스트 같은데. 하 그때 제대로 설명을 못했어서 준비한 해명도 있는데 저번에 헤어질 때 제대로 상황 설명도 못하고 사과도 못했어서 어떻게 안 될까요? 준비한 해명 뭔데요? 전남친은 어떻게 남사친이 있는 상황이 된 건지도 몰라요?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제대로 해명을 하고 싶다. 친구랑 같이 차근차근 잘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단톡방에서 제대로 준비한 해명하고 싶다고요? 아 그러니까 그 남사친이랑 단톡방에서 해명한다고요? 아 근데 해명을 할 거면은 제가 해명을 직접 해드릴 수는 없는데 괜찮으세요? 친구한테 부탁해놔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. 죄송합니다. 해명하는 게 맞나 이거? 단톡방은 좀 도박인데 괜찮으실까요? 그러니까 시청자분은 이 남자가 정말 친구였고 남자친구 앞에서 단톡방같이 만들 수 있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고 그때 상황을 좀 같이 해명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준비한 말을 뭐 제대로 다 해보고 싶다. 저는 진짜 말렸습니다. 시청자분. 불난 집에 기름 붓는 상황 될 수도 있어요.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미련 떨치고 싶어서 그러실 수도 있는데 시청자 골라주세요 번호. 시청자분 미련 없이 끝까지 가보자. 아 나 이게 이거 아니 너무 도박.
남사친이 신청자분 위해 해명해주는 것 자체를 기분 나쁘게 느낄 수 있으며.
근데 예전에 합방할 때 토마토님이 저한테 했던 말이 있는데 재회할 때는 진짜 끝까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 미련이 없다. 욕하고 싶으면 욕하고 집 앞에 찾아가서 울고 싶으면은 집 앞에 찾아가서 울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봐야 미련이 끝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일단 해봅시다. 그러면 단톡방 파주세요.
정말 전부 다 미안해. 연인으로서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도 내가 너무 못해준 것 같아. 갑작스럽게 너무 감정적이어져서 너한테 잊지 못할 상처 줘서 미안해. 너한테 제대로 설명하고 사과하고 싶었는데 타이밍을 놓쳐버려서 미안해. 죄송합니다. 원래 다른 친구랑 축구 보기로 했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일 생겼다고 해서 중학교 때부터 정말 막연한 친구였던 은수한테 연락했었고 여자인 다른 친구랑 있다길래 거기에 눈치 없이 꼈던 것 같습니다. 오! 개무서워!
헤어다 말 잘써. 이거 말을 그냥 준비를 했나봐요. 뭐 이 뒤에 더 있겠죠. 개무서워. 아까 일 대일 카톡 했을 때 붕신아 개지랄 떠네 이 소리 들었거든요.
진짜 미안해. 무슨 상황이었든 무슨 이유가 됐든 남친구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건데 내가 진짜 다 잘못했어. 다시 너한테 그런 나쁜 모습 안 보일게. 다시 좋은 여자친구랑 돌아갈게. 믿어줘. 오! 이거
그래도 이거 불편할 텐데 도와주려고 이렇게 들어왔네. 이 사람도 지금 불편한 상황이죠. 오, 죄송합니다. 키키. 아 이거 아 근데 아까 그 반응 같은데 이거. 아, 오 저기요 그쪽. 오 씨. 잠깐만 이거 어떡해. 아 큰일났다. 아 도박 실패했어. 오 좋아하세요 혹시? 오 멈춰 안돼. 남사친분은 이거 여기서 절대 싸우면 안돼. 싸움 원하지 않습니다. 아 나 근데 남사친 좀 불쌍하네. 아, 아 연애 쉽지 않다. 오 미안합니다. 같이 논 게 아니라 그냥 축구볼 친구가 필요했던 건데 남친구 있는 거 알면서도 너무 눈치 없이 꼈던 것 같습니다. 오, 남사친 근데 좀 미안합니다. 일단 사과하겠습니다. 신청자분이랑 좀 친한가 봐요. 그리고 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미안하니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전남친이 좀 생각보다 성격이 센 것 같아요. 축구를 볼 친구가 꼭 남자친구 있는 애여야 했나요? 오, 아씨, 아 망했다 씨.
그냥 어릴 적부터 너무 친한 친구랑 편하게 연락했었는데 미안합니다. 오.
오, 근데 계속 사과한다. 근데 바람핀 거 알죠? 지금 삼자 대면까지 할 정도로 시청자분이 떳떳한 건데 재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마음이 떴냐 안 떴냐죠. 답장 하지 말고 그냥 씹던지. 오 미쳤냐고 병신아. 오 또 야, 야 여기서도 욕해? 오 또 욕해. 오 병신아. 오, 오, 오 저기요 욕 좀 그만하세요. 오 개무서워. 뭘 잘했다고 껴주세요 그쪽. 아니 이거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될 게 아닌데. 오 제가 왜 그랬게요? 제 삼자가 남의 연애에 왜 끼어들고? 안 알려줘? 뭐야 이거? 오, 안 알려줬다. 오, 오 이런 새끼랑 왜 사귀어? 오, 아니 이거 화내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망했다. 이거 진짜 망했다. 오, 씨, 와. 오 근데 살짝 탄산이 들어간 욕이었는데 이거는? 시청자분은 친한가 보네. 자기 앞에서 욕하니까 이거 못 참았나 보다. 그 내가 훨씬 잘해주겠네. 이건 열받으라고 한 소리 같은데? 오, 네가 시킨 거냐. 오, 열받아. 그냥 미안해 다시 연락 안 할게. 이거 뭐예요? 나도 너무하면 확실히 알았어? 오, 씨 없던 걸로 하자. 와! 도박 시전한 다음에 도박 안 되니까 바로 발 빼버리기. 아 이거 미련 떼려고 해본 거네. 단톡방 이거. 나 너랑 사귈 때 헌팅 포차도 갔어. 이게 망했다 이거. 다시 안 사귀겠다. 뭐냐 이거? <laughs> 드라마야? 열받지? 야 번호도 준 적 있어? 야 개쩐다 이거. 와 개꿀잼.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지금? 물론 답장은 안 했었는데 했을지도 모르지. <laughs> 열받지? 와 개열받겠다 진짜. 야 이게 연애다. 와 오늘 미련 영 퍼센트 만들겠다. 아니 병신년이 돌았나. 와 욕 아직도 한다. 와 너한테 연락은 하려 했었는데 귀찮아서 유튜버한테 카톡 돼 있어. <laughs> 와 괜찮다. 아까 톡 내가 친 것도 아니야. 열받지? <laughs> 어이 뭐야? 아니 많이 좋아했던 거 아니야 이거? 아까 그 쌍욕 먹을 때 진짜 개열받으셨나 보다. 차단할게 이제 진짜 끝이네. 뷰시나. 오 잠깐만 안돼. 오 차단했어 차단했어. 오, 또 싸웠어. 그때 월드컵 때 남사친 때문에 싸웠는데 재회하려고 카톡했는데 또 싸웠다. 역시 꺼풀 쉽지 않아. 저 헌팅포차 저런 건 솔직히 뭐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열받으라고 한 말일 수도 있고.